음, 제가 <laughs> 쓰다 보니까 두 페이지 반이 나왔네요. <laughs> 네, 짧게 핵심만 딱딱 골라서 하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일단 그, 음, 이게 제가 수련회에서 느낀 거잖아요. 수련회에서 제가 체험한 거고, 근데 저는 이게 저만의 일이 아니라고 생각하고 여러분 가운데도 충분히 일어날 수 있는 그런 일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집중해서 들어주셨으면 좋겠고, 저는 승은이가 저런 기도를 했는지 몰랐어요. 어, 진짜 몰랐고, 아까 어, 승은이가 말했을 때 되게 깜짝 놀랐는데, 어, 정말 이번 수련회에서 영적인 체험을 다른 때보다 훨씬 더 많이 했고, 이번 수련회가 되게 제 인생에서는 제일 은혜로웠던 그런 수련회였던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짧지만 어, 수련 <laughs> 길지만 수련회 일정을 따라서 어, 간증을 해보려고 합니다. 일단 가기 전에는 되게 시험에 많이 들었어요. 제가 숭실고등학교를 다니고 있고, 또 이게 남고다 보니까 그냥 길 가다가 낙서 보면은 다 음담패설이고 욕이고 그런 학교거든요. 그래서 친구들도 다 그러고 다니니까 저도 그 사이에 껴있다 보면은 자연스럽게 욕도 하게 되고 음담패설도 하게 되고, 어떨 때는 친구들보다 더 나아가기도 하고 <laughs> 그런 상황이 생기는데, 그래서 이제 주일에 나와서 장용우 쌤께서 기도를 인도하실 때 이제 회개 기도를 하시자고 하셔서 기도를 하는데, 저는 이제 죄책감? 그런 게 아예 안 드는 거예요. 어느 순간부터 죄를 많이 짓기 시작하다 보니까 어, 죄책감이 없어지고, 내가 왜 죄를 지으면 안 되지? 라는 생각을 하게 된 것 같아요. 내가 죄를 지어서 지금 바로 심판받는 것도 아니고 죽기 전에 회개하면 개꿀인데, <laughs> 내가 이렇게 사는 게 어, 나한테 무슨 이득을 가져다 주지? 내가 회개해서 내가 변화될 것 같지도 않고, 이런 생각을 많이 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뭐, 음, 하나님 죄송합니다. 안 그러려고 노력하겠지만 또 집에 가면 안 되겠네요. 뭐 이런 기도를 하고 그냥 예배를 나오는 그런 삶을 살았던 것 같아요.
통독 수련회라는 타이틀이 붙었을 때 성경을 읽으면서 수련회를 한다는 게 이해가 안 갔어요. <laughs> 되게 아니 통독 수련회가 뭐예요? 성경을 읽으면서 한다고 애들이 은혜를 받을 것 같지도 않고 성경을 읽으면서 다 잘 것 같고 어, 그랬는데 생각보다 안 그랬던 것 같아요. 어, 음, 갈 때 죄책감 없고 그렇게 그냥 기대 없이 갔는데 이제 통독 시간이죠. 통독 시간에 요한복음을 읽는데 이제 삼십팔 년 동안 눈, 눈이 멀었던 사람을 예수님께서 치유하신 말씀을 들었어요. 어, 들었는데 예수님, 그 나아진 병자는 예수님이 순식간에 사라지셔서 어, 자기를 고쳐준 사람이 누군지 몰랐어요. 그런데 나중에 성전에서 예수님을 만나고 예수님께서 그 병자한테 하신 말씀이 더 악한 것이 어, 생기지 않게 다시는 죄를 범하지 말라 하셨어요. 어, 저는 이걸 읽는 순간 아! 내가 죄를 짓기 때문에 악한 일이 따라오는구나 라는 사실을 깨달았어요. 죄와 악한 일이 동반된다는 것을 이전에 몰랐는데 죄를 지으면 악한 일이 따라오는 거를 알게 된 거죠. 어, 그리고 시간이 흘러서 이제 첫째 날 예배 때 찬양을 하게 됐는데 내가 예수를 못 박았습니다라는 찬양을 부르게 됐어요. 그 찬양을 부르는데 깨달음이 훅 들어오더라고요. 그건 제 머리에서 나올 수 있는 생각이 아니고 하나님께서 주시는 생각인데, 아, 내가 제일 중요한 걸 까먹고 있었구나. 교회 다닌다고 나름 학교에서 전도도 하고 교회 올라오면서 제일 크게 달려있는 게 십자가인데 그 십자가를 못 보고 그냥, 그냥 하나님을 잊고 산 거죠. 그래서 그게 기독교의 핵심인데, 십자가가 기독교의 핵심인데 내가 십자가에 너무 묻어져 있었구나 라는 사실을 깨닫고 어, 나의 일상의 이 모든 죄 때문에 예수님께서 십자가를 지시고 내가 예수님을 못 박았구나 라는 사실이 깨달아지면서 정말 진심으로 회개하게 되는 계기가 된 것 같아요. 어, 성경을 읽고 교회를 나오면서 십자가 얘기가 어, 남일 같고 그 당시 그냥 빌라도가 팔아넘겨서 그건 내가 팔아넘긴 게 아닌데? 라는 생각을 하고 그랬는데 결국엔 내가 팔아넘긴 거고 유, 아, 가룟 유다가 팔아넘긴 것처럼 내가 팔아넘긴 거고 채찍질을 한 사람도 나였고 못 박았던 사람도 나였고, 어, 부인한 사람도 나였고, 배반한 사람도 결국엔 나였던 거죠. 그래서 죄를 절대 지으면 안 되는 이유가 뭔지 다시 한번 알게 됐고, 예수님께서 날 위해 죽으셨는데 예수님을 무시하고 부인하면서 살면 절대 안 되는구나라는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어, 이렇게 첫째 날 은혜를 받고 어, 둘째 날 밤에 기도 시간이 되었는데 어, 기도를 시작할 때는 처음에 늘 그랬듯이 제 기도만 했어요. 그냥 이거 해주라 저거 해주라 이런 식으로 하려고 기도를 시작했는데 어, 저번 달 홀파에서 처음으로 티아이씨를 위해서 열정적으로 기도를 하기 시작했는데 어, 근데 그때 방언이 처음으로 터졌어요. 그때 방언의 은사를 받아서 수련회 가서도 방언을 했는데 음, 기도를 시작하면서 하나님 제가 기도할 때 집중할 수 있게 도와주세요 라고 하면서 제 기도를 열심히 했는데 하나님께서 이곳을 성령의 강물로 채우시길 원하신다는 그런 마음을 주셨어요. 그래서 하나님 이곳을 성령의 강물로 채워주시고 모든 이들의 기도를 받아주시고 그들의 마음 가운데 함께 해달라고 한참 동안 열심히 기도했던 것 같아요. 그랬더니 나중에 수련회 끝나고 애들한테 물어봤더니 어, 다들 은혜를 너무 많이 받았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성령님의 임재를 다시 한번 느끼게 되었습니다. 그러고 나서 이제 하나님한테 저도 성령의 강물로 채워주세요 어, 라고 기도를 했어요. 그런데 어, 그러면서 회개 기도도 같이 하게 되었는데 갑자기 두려워지는 거예요. 사탄이 제 머리를 이렇게 사로잡고 있는 것 같았어요. 사탄이 다 의미 없어. 뭐, 네가 이렇게 기도한다고 달라질 것 같아? 승희가 말했던 것처럼 너는 어차피 일상생활로 가가지고 삼 일만 지나면 그냥 일상생활로 돌아갈 텐데 이게 너한테 무슨 도움이 된다고 생각하니? 라는 이런 마인드를 주더라고요. 그래서 너무 두려워서 정말 열심히 대적 기도를 한 것 같아요. 근데 그게 제 힘으로 이길 수 없어서 하나님을 간절히 찾았던 것 같아요. 아, 하나님 제발 제가 이거를 이겨내고 어, 제 머릿속에서 없애고 저를 악하게 만드는 이 영을 내쫓아 주시옵소서 이렇게 기도를 했는데 어, 하나님께서 이렇게 몰아주시는 게 느껴졌어요. 그러니까 제 의지와 상관없이 악한 생각이 들어와서 제가 그거에 갇히는 순간들이 많았는데 하나님께서 이거를 확 없애주시면서 그냥 생각이 말끔해지더라고요. 그러면서 기도에 집중하게 됐는데 이제 그 다음부터 이제 제 낙심된 마음을 위해서 기도를 합니다 하면서 기도를 시작했어요. 어, 제가 사실 음, 미국에서 돌아와서 미국 어릴 때부터 제 꿈이 의사였어요. 의사였고 미국에 가서도 그 꿈이 어느 정도 실현이 가능하겠구나라는 생각을 했는데 어쩔 수 없이 돌아와서 어, 공부의 현실적인 벽에 부딪히게 된 거죠. 어, 그래, 그래서 그냥 다 포기하고 그냥 아, 이 낙심된 마음과 잃어버린 열정을 되찾아주세요 라고 기도를 했는데 어, 하나님께서 너의 모든 것들을 선으로 거듭나게 하라. 너의 모든 것들이 협력하여서 너의 선을 이룰 것이다 라는 음성을 들려주셨어요. 제 손과 제 발과 제 머리가 하나님을 떠나서 악으로만 행하는 길로 가고, 그리고 제가 그것들이 악으로 떠나게 그냥 내버려 뒀던 거예요. 근데 하나님께서 선을 이루라고 말씀하셨을 때, 아, 내가 악에서 벗어날 필요가 있구나 라는 생각을 하게 되었고, 어, 내가 정말 공부를 힘내서 하고 하나님의 도구가 되기 위해서 노력해야겠구나 라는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렇게 기도를 하다가 어, 예상치 못하게 하나님께서 환상을 보여주셨어요. 근데 환상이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약간 원더랜드, 에버랜드 이런 느낌이 아니라 어, 그냥 예상치 못한 거를 이렇게 떠올려 주시는 거예요. 근데 갑자기 제 머릿속에 흑인 아이의 모습이 이렇게 떠올려지면서 그냥 제가, 제가 자연스럽게 그냥 기도를 하게 되더라고요. 하나님, 저 아이가, 저 친구들이 굶주리지 않게, 어, 제 친구들이 마음의 평화를 가질 수 있게, 친구들이 하나님을 만날 수 있게 도와주세요 라고 기도했는데, 그렇게 막 열심히 또 기도를 하다가 또 갑자기 떠올려 주시는데, 이제 제 겨울방학과 앞으로 제가 이 학년 가서 생활할 그 순간들을 이렇게 하나씩 보여주시는 거예요. 제가 이 학년 올라가서 반에 있는 모습을 보여주시고, 제가 친구들이랑 대화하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시고, 뭐 그러면서 아, 하나님께서 날 위해서 계획하신 게 이렇게 많구나 라는 걸 처음 깨달, 깨닫게 된 것 같아요. 어, 이렇게 예비하신 일을 보면서 기도를 열심히 하다가 북한을 보여주셨어요.
북한을 그냥 보여주셨어요. 그냥 북한에 제가 의료 선교를 가는 모습을 보여주셨어요. 그래서 저는 진짜 북한을 싫어하고 북한에 대한 별 마음이 없고, 음, 그냥 김정은 뒷목살이 싫고, 그냥 장영우 쌤께서 어, 재호야, 어, 나중에 진짜 같이 북한 가자. 북한 가자. 그랬을 때 그냥 예의로 아, 네. <laughs> 이 정도? 했었는데 그냥 그 의료 선교를 가는 환상을 보여주셨을 때 어떤 과정을 통해서 가게 될지 모르겠지만 그냥 그렇게 이루어 가실 거라는 확신이 들더라고요. 저는 아직 열아홉 살이고 앞으로 주님께서 저를 향하신 계획하신 그 일들이 너무 놀랍기 때문에 결코 낙심해서는 안 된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저를 이토록 사랑해 주심이 너무 느껴지고 어, 부어주시는 게 너무 많더라고요. 나중에는 계속 떠올려 주시는데 기도하면서 너무 힘들어서 하나님 이제 그만, <laughs> 아 그만, 아예 그만 부어주셔도 돼요. 저 빨리 친구들이랑 기도하러 가야 돼서 아, 그만 부어주셔도 돼요. 이러면서 자연스럽게 나온 기도가 주님, 주님의 뜻을 이루소서, 주의 뜻대로 하소서, 이 기도였어요. 우리를 향하신 그 하나님이 계획하신 일들이 너무 많기 때문에 그냥 하나님께서 우리한테 계획하신 거를 주님의 뜻대로 이루어달라는 기도밖에 안 나오더라고요. 어, 그래서 그저 주님께서 제게 계획하신 일들을 주님의 뜻대로 이루셨으면 좋겠어요.